안녕하세요, 대주주입니다. 오늘은 장중에 음, 점심시간인데요. 여러분들 식사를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. 장중에 뭐 그냥 업로드를 한번 해보려고 켰습니다. 그 <laughs> 뭐 피알, 피비알 이런 이제 그 영상들은 사실 저도 준비를 좀 많이 하거든요. 혹시나 어떤 부분에서 실수를 할까봐. 그래서 사실 그런 영상들은 근데 좀 재미가 없죠. 그러니까 이제 조회수들이 빨리 올라오진 않고 나중에 이제 잔잔잔 계속 조회수가 좀 느는 것 같고요. 어떻게 보면 이 그 뭐 종목들 코멘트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것들의 조회수들이 뭐 종목에 대한 얘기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올라오던데, 사실 그런 거는 저, 저한테는 굉장히 더 오히려 더 쉽거든요. 종목 코멘트 같은 거는. 그래서 이제 오늘 뭐 근데 여러분들이 뭐 그런 걸 지금 필요로 하시는 거 같으니까 <clears throat> 종목 코멘트나 지금 제가 보는 그러니까 대주주의 시선이죠. 종목 코멘트나 좀 드리면, 브이티지엠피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았었는데, 사실 그 브이티지엠피도 예전에 굉장히 뭐 탐방도 가고 그쪽에 대표님이나 뭐 이사님도 잘 알고 관심이 되게 컸는데, 워낙에 이게 막 루머도 시장에 자주 뿌려지고, 그다음에 어떤 실적이 회사가 이제 그 실적을 제시했던 가이던스가 뭐 작년에도 그랬지만 올해도 거의 뭐 반도 안 맞는, 그러니까 이제 기업에 대한 신뢰도가 굉장히 좀 떨어졌었습니다. 그러면 뭐 사실 더 이상 뭐 거기에 전화하고 뭐 물어볼 게 없지 않습니까? 왜냐하면 그쪽 회사가 얘기하는 것들이 안 맞는 거가 검증을 했으니까. 근데 이제 최근에 그 특징적인 거는 이 기관이 이렇게 쑥쑥 들어오더라고요. 투신이나 오늘도 투신 일반이 들어오고 뭐 기타 법인 들어오고, 또다시 루머들이 이제 시장이 좀 나오는데, 어제 얼마 전 이제 왕이가 이제 그 국내로 이제 방문했고, 뭐 시진핑 약간 중국 바람에 대한 이슈가 좀 있고, 최근에 뭐 또 뉴스를 보니까 뭐 광군제 때 뭐, 뭐, 뭐 굉장히 많이 팔렸다는 얘기랑 일본 큐텐 십일월 행사에서 뭐 종합 뷰티 일 위 했다 이런 좋은 소식은 좀 들리던데, 예전에도 뭐 비티에스 향수나 좋은 뉴스들이 많이 들렸지만 그게 실적의 반영들이 이제 바로바로 잘 안 되더라고요. 어쨌든 지금은 오히려 뭐 이런저런 루트로 이제 요즘 뭐 좋은 상황이 있냐 이렇게 물으니까 엄금, 엄금 아무 말도 안 해요. 컨셉을 바꿨는지. 그래서 어쨌든 브이티지엠피는 어쨌든 최근에 기관이 들어오는 게 좀 특징적입니다. 사실 그동안 이 유동성장세에서 유월부터 해서 뭐 브이티지엠피는 전혀 뭐 시장에 굉장히 소외되어 있었던 것 같고요. 민앤지가 오늘 아까 장중에 조금 강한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. 그 민앤지 마이크로바이옴이 십이월이나 일월 달에 뭐, 음, 전임상을 계획을 하고 있다 이렇게 예전에 말씀드렸는데, 뭐 중간 점검을 해보니까 뭐 일정은 계획대로 진행이 되는데 뭐 십이월은 전임상 들어가는 건 좀 힘들 것 같고, 분위기상 일월인 돼야 되지 않을까 제가 봤을 땐 추측인가 싶고, 일단 왜 제가 그렇게 생각했냐면 그 마이크로바이옴, 그러니까 바, 바이오일레븐의 바이오 아이알 담당자도 아직 못 뽑았더라고요. 그 담당자를 바이오 쪽, 제약 쪽 바, 담당하실 만한 분이 마땅치 않나 봐요. 그렇죠. 뭐 추천 좀 해달라고 하던데, 어쨌든 뭐 민앤지는 지금 마이크로바이옴이 최근에 좀 핫해지고 있어서 민앤지 그 바이오일레븐 마이크로바이옴이 전임상 들어간다 이러면 이제 원래 같으면 그런 뉴스들이 큰 뭐 반향이 없을 수 있는데, 요새 뭐 고바이오랩이나 뭐 천랩이나 이런 회사들이 마이크로바이옴으로 좀 핫하니까 모멘텀은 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경인양행은 하, 이게 지금 뭐 일단은 전반적으로 경인양행 섹터가 그 코스피이고 화학이랑 이제 반도체 소재 섹터, 소부장 섹터지 않습니까? 개별적으로 경인양행이 뭐 지금 어떤 파트가 당장 뭐 좋다, 뭐 어떤 일정이 있는 것들은 이제 확인을 못했지만, 전반적으로 지금 코스피나 화학이나 소부장 섹터, 반도체 소재 섹터들의 흐름들이 좀 좋으니까 경인양행도 조금은 이제 뭔가 좀 상승을 할런지 조금 그런 느낌들이 조금 오긴 하고, 이 연기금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죠. 연기금이 이제 막 육천구백 원에 예전에 막 구천 원에 산 것들을 이제 막 이십만 주씩 기관이 팔면 이거 사야 되는 시점인 것 같더라고요. 제 그냥 이건 오랜 경험상 근거는 뭐 따로 없습니다만은. 한컴위드, 그냥 한컴위드는 이게 참 조용하게 소리 소문 없이 이렇게 이제 완전 그 상승의 추세를 탄 건데, 매일매일 보면 지루하지만 이렇게 이제 그 흐름으로 보면 정말 우상향, 이 각도로 얘기하면 몇, 몇 도 정도 될까요? 이게 각도, 각도로 얘기하면 이게 한 사십오 도 좀 안 되는 것 같아요. 삼십오 도, 사십 도 정도의 각도로 이제 우상향하고 있는 듯 하고요. 뭐 별도로 코멘트를 안 들어도 한컴위드는 뭐 뉴스 관련 뉴스도 좀 많이 나오니까, 한 개 있는 건 뭐냐면 그 십이월 십일부터 공인증서가 완전 폐지되고 이제 사설 인증 시대가 시작됩니다. 그래서 한컴은 네이버랑 인증 관련 제휴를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그 인증 관련 회사들, 뭐 소프트웨어 보안 인증 이런 쪽 회사들이 십이월 십일 날 이제 사설 인증 시대 시작, 이 뉴스는 예견되지 않습니까? 그런 부분들에서 조금은 조명받을 수 있을 거는 같고요. 피아이 첨단 소재 요새 이제 뭐 turnaround 한다는 얘기도 있고, 뭐 배당 얘기도 좀 나오고, 여의도에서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오던데, 예전에 저는 에스케이씨 코롱 피아이 때부터 이 주식을 봤거든요. 이제 회사가 매각되고 이렇게 가는데, 뭐 이게 피아이가 앞으로 이제 그 이 지금 flexible 디스플레이에 쓰이거든요. 그 기판 소재거든요. 피아이 소재가. 근데 이 그 불투명 어 이 그 기판 소재가 어 앞으로 자동차나 이런 쪽에도 많이 쓰인다고 합니다. 이 피아이의 이제 황색 빛깔을 뺀 게 씨피아이예요. 그거는 이제 투명하기 때문에 커버 윈도우로 들어가는 거고, 경인양이나 코오롱인더.
그 다음 뭐 엠투아이 뭐 이런 것들, 엠투아이 뭐 이런 뭐 그냥 제가 말씀드렸죠. 이거는 이제 배당 성향으로 봤을 때는 다른 배당주보다 좀 떨어지지만 내년도 초에 어떤 성장성이나 배당성이나 다 갖추고 있기 때문에 좀 중장기적으로 저는 계속 이제 관심 종목으로 두고 있고, 저는 이제 지금 그 최근에 저도 여러, 여러 이제 책들도 좀 읽고 뭐 보는데, 미국 시장도 앞으로의 그 바이든 시대는 이제 바이든 시대와 시진핑 시대는 에너지 전쟁이다 이런 얘기들을 최근에 많이 들었고 저도 나름대로 공감을 하고요. 이 그 친환경 에너지 쪽이 정말 그 단순한 테마가 아니라 이 앞으로 바이든 시대인 사, 오 년 동안은 전 세계의 흐름이 그, 거기로 가는 것 같고, 그런 측면에서 오히려 풍력보다는 전 태양광 쪽이 매력적이라고 보고, 현대에너지솔루션이라는 회사는 현대 계열의 좀 우량 회사로 미국 쪽에 증설도 하고 있고 해서 이 그 태양광 관련한 모듈 에너지 회사에 저는 좀 큰 흐름에서 한번 좀 관심을 가져보려고 하고 있고요. 뭐 켐트로닉스, 요새 자율주행 얘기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. 켐트로닉스 이 역시 뭐 흐름은 뭐 이렇게 좋고, 이게 지금 유티지 얘기, 자율주행 얘기 시장이 굉장히 핫한 테마 주제를 두 가지를 갖고 있고, 요번에 리딩 그 투자자문에서 나온 보고서에는 그 부분 시각 얘기를 꽤 구체적으로 했더만요. 그럼 내년에 그 유티지의 여부는 뭐 아직 뭐 결정이 안 됐으니까 모르니까 유티지 빼고 내년 가이던스를 뭐 삼백육십억인가 그렇게 이제 리딩에서 제시했던데 좀 보수적으로 제시한 건데, 어쨌든 내년 영업이익 삼백육십억 해도 지금 시총이 삼천억이 안 되기 때문에 뭐 내년까지 보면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저는 보고 있는 주식이고, 엠씨넥스도 역시 마찬가지로 뭐 관심 종목입니다. 뭐 최근 흐름은 나쁘지 않죠. 자율주행이 모멘텀이 되고 스마트폰 쪽도 뭐 괜찮고요. 팅크웨어, 예, 팅크웨어도 뭐 최근 흐름 나쁘지 않죠. 뭔가 이제 그 제가 말씀드린 이제 십일월도 거의 다 갔는데 어, 완성차 업체 비포에 대한 승인건. 근데 이게 항상 누가 이제 시장에서 뭔가 십일월, 십이월 뭐 이런 일정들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왜 안 나오지, 왜 안 나오지 하는데, 어떤 주식시장이라는 곳의 어떤 기대감은 항상 뭔가 좀 더 긍정적이고 좀 더 빨리 됐으면 하는 염원들이 이 몇 단계를 거치다가 나한테 오다 보면 이게 이런 것들이 좀 뭔가 일정들이 굉장히 빨리 얘기되는 거예요. 그래서 항상 그럼 뭐 십일월까지 될 거다 이러면 대충 그냥 그런 얘기가 막 시장이 덜리면 아, 뭐 십이월까지는 되겠지 정도의 느낌. 그러니까 너무 이런 일정들이 시장이 그 뭐 어떤 회사들이 이제 십일월까지 준비한다 이러면 그 목표예요. 그게 목표. 근데 여러 가지 상황상 미뤄질 수도 있고 그러고, 한컴위드도 뭐 금거래소 뭐 십일월 달에 오픈한다더니 지금 여러 가지 뭐 보안 문제나 이렇게 좀 늦춰지고 막 그런 거거든요.
케이씨, 아, 이건 뭐 우리 K형도 자주 얘기하던데 엄청 저평가된 주식이라서 이거 뭐 많이 올랐다가 아니에요. 이런 걸 valuation을 보면 엄청 저평가돼 있더라고요. 미투젠 이건 뭐 배당주고요. 엘이티 이건 뭐 제가 수주를 보고 있는, 이거는 뭐, 어, 이제 일단 포팅이랑 그 수주 얘기만 나오면 되는데, 뭐 중간 점검? 저는 사실 그, 그 그때 한번 이제 탐방 갔다 와서 엘이티 뭐 주-, 요새 어떻게 되느냐 묻지도 않아요. 뭐 시장의 어떤 흐름에서 뭐 변화는 없고, 그다음에 뭐 계속 전화해서 뭐 언제냐, 그러니까 언제냐는 얘기가 어떻게 보면 그 주식 담당자분들이 제일 듣기 시작하는, 듣기 싫어하는 얘기예요. 본인도 뭐 그거를 알 수 없는 경우들이 많고, 본인의 어떤 추측을 얘기했다가 또 그런 것들이 뭐 팩트처럼 나가고, 뭐 빨리 되면 본인도 좋겠죠. 그래서 뭐 언제냐 이런 질문 잘 안 해요. 그 분위기나 상황 정도를 좀 물어보죠. 다원시스도 뭐 최근에 뭐 흐름이 그렇고, KG케미칼 오늘 좀 오르는데 굉장히 뭐 저평가된 주식이라고 생각하고요. 음, 이 사조대림이라고 이 주식 그 좀 조금 보고 있는데, 시총이 천사백억밖에 안 하는데 장, 올해 삼 분기까지 매출이 일조 삼천억에 영업이익 사백삼십억이나 했고 배당도 주는 주식이에요. 지금 참치 어가가 최근에 많이 오르고도 있다고 하고, 이 사조대림의 그 맛살이랑 오뎅 이런 것들이 뭐 중국에서 좀 많이 팔린대요. 최근에 매출이. 사조대림 이런 건 정말 싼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봤을 때는. 그 다음에 뭐 LG유플러스, 지금 통신주들도 한번 하려 했는데 LG유플러스가 통신주 중에서는 LG유플러스가 valuation은 가장 저평가됐고요. 배당 성향은 케이티가 제일 좋나? 케이티가 지금 제일 좋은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, 어쨌든 그 뭐 비통신 부분의 어떤 향후의 성장성을 본다면 케이티가 제일 매력적이고요. 그 다음에 약간 모멘텀적으로는, 모멘텀적으로는 이 엘, 에스케이텔레콤은 이제 자, 내년에 이제 그 캡스, 그 저기 뭐고 그 저기 보안 있지 않습니까? 캡스가 이 자회사로 있거든요. 상장하고 십일 번가 내년에 상장하는 이슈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자회사 가치가 부각된다, 이런 모멘텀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에스케이텔레콤이 제일 매력적인 것 같고, 어쨌든 통신주들 좀 매력적인 것 같고요. 메리츠 금융 뭐 증권들도 다 이제 저평가됐고 고배당주지만, 정말 초고배당주들은 지주사들이에요. 뭐 하나금융지주, 신한지주, 특히 메리츠금융지주는 퍼가 이밖에 안 돼요. 퍼가 이. 시총이 천삼, 일조 삼천억인데 올해 매출액이 십오조 칠천억에 영업이익을 상반기에만 육조 했어요. 육조.
배당도 지금 주당 오백오십 원인가 주니까 배당 성향도 오 점 오예요. 그러니까 거의 진짜 이런 것들. 근데 이제 금융지주가 뭐 국가에서 여러 가지로 뭐 여러 가지 뭐 배당 성향도 제한하고 이런저런 그 코로나 상황에서 어떤 금융회사들한테 지워지는 부담 이런 것들이 있긴 있는데, 와, 어쨌든 저평가됐고, 최근 특징적인 건 외국인은 계속 지분을 늘리고 있어요. 메리츠 금융지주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도 있고, 한국단자 이런 거는 뭐 오늘 그 엘엔에프나 뭐 이런 그 전기차 배터리주들 많이 오르더라고요. 그 매출 뭐 이, 삼 년 후 매출 추정치, 이익 추정치 이런 것들이 시장에 공유되면서 엘엔에프 같은 것들이 오늘 뭐 되게 급등하고, 제 주변에 이제 뭐 동생들도 이런 주식들 많이 갖고 있는데 목표가 오만 원입니다. 오만 원 되면 저 팔겠습니다. 그런 애들은 막 이만 원 얼마에 막 샀던 애들이거든요. 오늘 거의 목표 달성했다고 아까 뭐 축하한다고 저도 카톡 한번 했는데, 엘엔에프 오늘도 많이 오르고 있고, 한국단자 이런 것들도 지금 막 이차전지 관련주를 묶여가지고 최근에 많이 오릅니다. 이 엘비세미콘이라고 시장에 이제 그 비메모리 관련주로 좀 핫한데, 이런 것도 지금 최근에 좀 여의도에서 되게 핫하게 많이 거론되는 게 엘비세미콘 이런 주식들이에요. 코리아 서키트 이런 주식들도 괜찮고요. 휠라코리아 이런 것들도 최근에 이제 미국이 그 뭐 백신 소식이나 미국의 이제 그 뭐 블랙 프라이데이 이런 쪽 연말 소비 시즌 해가지고 조금 오르더니 다시 이제 좀 눌립니다. 왜냐면 미국에 지금 뭐 백신, 그러니까 굉장히 이면화돼 있죠. 백신이라는 게 나와가지고 뭐 곧 백신이 이제 어 임상이 끝나고 이제 그 투여되는 일정들이 나오는 반면 또 코로나 확진자는 또 사상 최대를 찍고 있고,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엇갈리는데, 휠라코리아 같은 휠라홀딩스 같은 주식은 이제 미국의 자회사 있거든요. 아큐. 내년을 코로나 이후를 바라본다면 정말 매력적인 회사들이 이런 소비재, 어, 회사들인 것 같습니다. 위지 휴스, 어, 스튜디오는 뭐 자회사 상장 뭐 그 이슈 십일월인데 일정 제 구체적으로 잘 모르겠습니다. 그 이슈가 있고, 코오롱인더도 최근에 좀 있고, 뭐 와이엠씨는 엘시디 이설 관련주고, 음, 미투온도 있고, 서브티앤디, 세경하이테크. 세경하이테크 이런 것들도 최근에 좀 반등을 하네요. 바닥에서. 그죠? 디스플레이 관련해서 최근에 막 보고서들이 좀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뭐 세경하이테크, 에이비테크놀로지, 디바이스 이엔지, 디아이씨, 뭐, 아, 디아이씨 아닙니다. 아이씨디, 아이사다 이런 주식들의 좀 최근에 흐름이 그래도 디스플레이가 한두 달 전하고는 좀 분위기가 좀 다르게 조명을 받고, 지금 오엘이디 쪽으로 지금 매출 비중들이 많은 소재주나 장비주들은 애플이 이제 엘시디 쪽도 완전 오엘이디로 전환하면서 삼성의 거의 공급들을 계속 의뢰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의 오엘이디, 그 중소형 오엘이디 쪽은 스마트폰 쪽으로 들어가는 거나 모바일이나 이런 폼 팩터로 들어가는 오엘이디 쪽은 앞으로 물량이 좀 많이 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디스플레이 쪽도 조금씩 흐름들이 조금 좋아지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어쨌든 뭐 장중에 네, 이렇게 이제 종목들에 대해서 코멘트를 드리는 게 여러분들한테는 굉장히 크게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뭐 저는 사실 쉽습니다, 이런 거는. 나중에 라방을 하면 오히려 뭐 이런 것들을 하-, 이런 식으로 하면 좀, 어, 편하겠죠. 어쨌든 그 장중에 잠깐 코멘트를 드렸고요. 뭐 점심식사 맛있게 하시고요. 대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